안녕하세요. 불꽃 영어 안혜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, 사우고 이 학년 영어 시험지 분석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시험 끝나고 나가지고 지금 신나게 좀 놀고 있는 친구들 많을 텐데 어, 시험지 분석 한번 해보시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파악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어, 크게 네 가지의 어떤 결론에 이를 수 있었는데요. 첫 번째는요, 주제 요약문 문제가 좀 있었다. 앞에 쪽에 이제 주제가 좀 있었고 뒤쪽에 요약문이 있었는데 어, 어휘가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이제 보여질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어법 문제는 어법 문제인데 어법 문제가 꽤나 어려웠어요. 그러니까 왜 어려운지도 이따 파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세 번째는 순서 문제수 감소되었다. 순서 문제는요, 솔직히 말해서 시험 기간 내에만 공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거든요. 근데 그 문제수가 감소했다고 한 거는 시험 기간 내에서만 공부해봤자 점수가 오르지 않는다라는 말을 뜻하기도 합니다. 네 번째, 일치 추론 문제가 있는데 보기 문장이 너무 길어졌어요. 너무 길어졌는데 실제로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얼마나 길어졌는지 보시고 그걸 해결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주제 요약문 문제입니다. 자, 제가 이 항목, 이 유형마다 세 문제를 가져왔거든요. 세 개의 문제 유형을 보시면서 말씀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자, 일 번인데요. 자, 일 번 문제로 나온 게 지금 제가 빨간색 표시한 부분이 있거든요. 이 단어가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사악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고요. 바보도 입증할 수 있는, 쉽게 입증할 수 있는 이라는 단어인데요. 여러분들이 평소에 본 적이 없어요. 그게 문제인 거예요. 평소에 본 적이 없다 보니까 이 보기에서 단어 두 개만 어려워도 답을 내기가 쉽지 않았고, 이게 일 번 문제다 보니까 일 번부터 확신 있게 답 못 찍다 보니까 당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두 번째 보겠습니다. 이십이 번 요약문 문제인데요. 뒤쪽에 요약문 문제가 많았어요. 근데 요약문 문제에 단어를 보세요. 단어. 지금 여러분들 이 문제를 틀려오신 분들한테 제가 오답을 해보라고 했는데요. 단어를 다 찾고 있는 거예요. 왜? 단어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. 다 수능 단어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시험 범위를 공부하면서 본 단어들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수능 단어를 외워야 되는데 수능 단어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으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이십사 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. 요약문인데 요약문 보기가 이 단어가 다 어렵다 보니까 단어를 해결했었어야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그 단어를 언제 외워야 되는가? 예, 지금 외워야 되는 겁니다. 시험 기간에 외워가지고요. 이 지문 속에 있는 단어는 외울 수 있으나 지문 밖에 있는 단어, 보기에 있는 단어는 외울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험과 시험 사이 또는 방학 때 단어를 많이 외운 친구들만 이 문제를 맞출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가져온 세 문제 외에도 많은 요약문 문제와 많은 주제 문제가 있는데요. 다들 단어 문제다, 다들 어휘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여기에 포인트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자, 어법 문제인데요. 자, 어법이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여러분 수능 모의고사 본 적 있잖아요. 수능 모의고사 문제에서 어려운 문법 문제, 근데 보통 어려워봤자 어, 단어의 밑줄이 치이지 이렇게 이 전체에 밑줄이 치이진 않아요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문제가 나온 건 아니고 지금 보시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보기가 있잖아요. 근데 이 전체 지문에서 틀린 문법을 찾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쉬워요, 어려워요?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 문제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자, 다음 문제도 이 문장에 밑줄이 쳐져 있지 단어에 밑줄 쳐 있지 않는단 말입니다. 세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. 이 에이번, 비번, 씨번, 디번 여기서 이제 옳은 거를 어, 고르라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정답도 뭐 두 개일 때가 있고 세 개일 때가 있고 네 개일 때가 있고 여러분이 그러다 보니까 정확히 이 문제에서 문법적 사항을 파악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. 이해됐습니까? 다시 정리해 볼게요. 딱 확실하게 말씀드려서 수능 문법 문제보다 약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 문법 문제가 실제 여러분 시험에서 다섯 문제가 나왔는데 모든 문제가 다 문장을 다 봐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그러니까 쉬웠을까요? 어려웠을까요? 어려웠겠죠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? 자, 다음 보겠습니다. 순서 문제수 감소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순서 문제 유형은요, 우리가 시험 기간 내에만 준비해서 해결할 수 있는 유형이에요. 근데 그 문제수가 감소했다고 하는 거는 우리는 시험 기간 내에서, 내에만 공부해가지고는 아, 점수를 올릴 수 있다 없다? 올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다음. 자, 일치 추론 문제에서 보기 문장 길이 상승이라고 했는데 볼게요. 자, 요게 지문이고요. 요게 보기예요. 보기가 거의 지문의 한, 한 삼분의 이 되, 되지 않습니까? 엄청 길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이 화면을요, 이, 여기 되게 넓은 폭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짧아 보이는 건데, 좁은 폭으로 여러분 시험지에서 봤던 이, 어, 보기의 길이를 보면요, 거의 세 줄, 네 줄이에요. 그러니까 해석력이, 어, 굉장히 중요한 거죠. 단어도 많이 알아야겠지만 해석이 굉장히 빠르게 되어 있어야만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아, 무-, 물론 준비성도 필요하죠. 무슨 말이냐면 시험 기간에 시험 지문에 대한 공부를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. 당연히 시험 공부는 당연한 거고요. 시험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요, 이 문장을 읽는 속도가 느리잖아요. 그럼 문제 해결이 빨라요, 느려져요? 느려지는 거예요. 문제 해결력이 좀 그 떨어진다고 하는 거죠. 자, 다음 문제도 볼게요. 이 문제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지문을 안 가져왔거든요. 그냥 보기의 길이만 보시라고 가져온 거예요. 그러니까 보기의 길이가 길어요, 안 길어요? 길어요. 그리고 in which 같은 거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러한 해석력, 구문을 통한 해석력도 기본적인 해석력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세 번째도 볼게요. 이것도 지금 추론 문제거든요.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길어요. 네. 한마디로 길다라고 하는 거예요. 길, 길다는 거는 구문이 복잡하다고 하는 것이고, 그 구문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, 그 구문 해석력이 빨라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정확하고 빠른 해석력이 필요하다, 안 필요하다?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, 어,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네 가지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주제 요약문 문제는요, 어휘가 어려웠어요. 그래서 어휘에 대한 대비가 돼야 된다. 두 번째, 어법은요, 어법 지식만 가지고는 안 되고 어법 문제 풀이력이 필요해요. 자, 어법 문제 풀이는요, 문제집 많이 풀어야 돼요. 지문을 통째로 다 외울 거 아니면요. 그러니까 통째로 외울 수도 없는 게 지문 변형을 시키시거든요. 그래서 통째로 외우는 거는 비추예요. 근데 문제를 외우지 않고 문제 풀이력으로, 풀이력을 올려가지고 맞추려면요. 어, 문법 문제 그 풀어야 될 권수만 여덟 권, 아홉 권이 넘어가요. 그러니까 이게 당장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, 이게? 당장 준비할 수가 없는, 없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, 키우기 위해서는요, 어, 진짜 많은 문제풀이 양을 가져가야 된다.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세 번째, 순서 문제수 감소. 요건 아까 말씀드렸죠. 네 번째, 일치 추론 문제, 보기 문장 길이 감, 향상돼, 상승됐으니까 어, 해석력, 해석 속도가 중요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정리드리고요. 아, 마지막 결론은요, 시험 기간에만 준비해서는 답이 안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고, 근본적인 영어 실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왜 근본적인 영어 실력이라고 하냐면요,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어법, 평소에 외워야 돼, 아, 어휘, 평소에 외워야 돼, 안 외워야 돼? 외워야 되죠. 어법은 어때요? 평소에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. 해석은요, 평소에 해야 되는 거예요. 다 평소에 해서 되는 거지, 시험 기간에 해서 될 거예요, 안 될 거예요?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다시 정리할게요. 어휘와 어법과 해석은요, 평소에 해야 한다. 지금이 평소다. 그래서 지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해됐죠? 자, 이번 어, 기말고사는요, 꼭 이 세 가지를요, 최대한 대비를 해가지고 좀 더 나은 점수를 맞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